강아지와 뽀뽀하는 것은 안전할까요? 강아지와 뽀뽀하는 것이 위생적으로 괜찮을까요? 나에게 혹시라도 어떤 질병이 옮기진 않을까요? 혹시 내 질병이 강아지에게 옮기진 않을까요? 강아지가 싫어하진 않을까요? 어떤 것을 조심해야 하는 걸까요? 저는 수의사 윤샘이고요. 오늘은요, 강아지와 뽀뽀하는 것은 안전한지에 대한 이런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생소한 주제죠? 사실 강아지와 함께 사는 것은요, 여러 가지 건강상의 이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시키고 외로움이나 불안감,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 증상을 완화하는 등의 효과는요, 이미 검증된 연구 결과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조심하지 않으면은요, 인수공통 감염병에 의해서 질병을 옮길 수도 있는데요. 한 5년 전쯤에요, 미국에서는요, 반려견 보호자가 박테리아에 감염돼 사지를 절단한 사연이 여러 언론을 통해서 크게 알려졌습니다. 조사 결과를 보면은요, 보호자가 키우던 반려견이 그를 핥은 후 캡노사이토파가라는 굉장히 희귀한 박테리아에 감염돼서 감염이 결국은 사지를 절단할 정도로 진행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캡노사이토파가라는 박테리아는요, 강아지나 고양이에 비해서 비교적 흔하게 발견되는 박테리아인데요, 개나 고양이가 물거나 혹은 상처 부위를 핥을 경우 사람에게 감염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미국 질병통제센터 CDC는요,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반려동물과 접촉을 해도 아무런 문제는 없지만 면역체계가 약한 사람에게는요, 심각한 감염을 일으킬 수도 있다며 주의를 요하고 있습니다. 지나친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되겠지만은요, 노인이나 영유아 혹은 기저질환이 있는 사람 등 감염이 높은 사람은요, 주의는 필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따라서 우리는요, 되도록이면 강아지가 우리의 상처 부위를 핥지 않도록 하고요, 핥거나 물었을 경우 해당 부위를 물과 비누로 씻는 것이 안전합니다. 또 핥거나 문 부위에 물집, 통증이 생기고 구토, 설사 등의 증상이 동반되어 나타난다면요, 즉시 병원에 방문해서 검사 후에 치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또 이와는 상반되는 강아지와 뽀뽀하는 것이 안전한 거에 대한 논문이 있습니다. 2015년에 건국대 수의대에서는요, 반려견과 입맞춤을 해도 구강 내 세균의 전염의 가능성이 작다는 이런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보호자와 반려견의 구강 내 세균들의 종류를 분석한 건데요, 사람과 개는요, 서로 다른 구강 내 세균 그룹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구강 내 세균이 서로 전염이 되어 구강 내에서 번식을 한다거나 문제를 일으킬 가능성은 없다는 이런 이야기입니다. 오래 같이 살고 뽀뽀를 많이 해도 서로서로 세균은 공유를 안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시 말해서 개의 입안의 세균이 뽀뽀를 통해서 사람의 입안으로 옮겨지더라도 입안 환경이 서로 달라서 살지도 못한다는 이런 이야기입니다. 강아지와 뽀뽀하는 것은 안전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강아지 상처 부위를 핥는 것은 피해야 하고 뽀뽀는 안전하다는 것은 알았습니다. 그럼 또 어떤 것을 조심해야 하는 걸까요? 강아지가 사람에게 옮길 수 있는 병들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첫 번째, 광견병이 있습니다. 흔치도 않고 저는 25년 수의사하는 동안 본 적도 없지만은요, 광견병 바이러스에서 옮기는 치사율 100%의 무서운 질병으로요, 강아지가 한번 걸리면요, 치료법은 없고 강아지 신경계에 침투해서 성격의 변화와 경련을 하다가 끝내 사망을 하게 만드는 무서운 질병입니다. 바이러스는요, 주로 타액, 즉 침에 의해서 분비가 일어나며 강아지에게 물리면서 사람에게도 걸릴 수 있는 대표적인 인수공통 감염병으로요, 법정 전염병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물론 도심 지역에서는요, 발견이 불가능한 드문 질병이긴 하지만은요, 반드시 예방접종을 통해서 예방을 하셔야 합니다. 이것은 법입니다. 두 번째는 개회충. 회충도 생각보다 위험한데요. 강아지에서는 비교적 흔한 내부기생충 중에 하나입니다. 보통은요, 엄마 강아지로부터 감염된 채 태어나는 경우가 많고요. 길거리에서 회충에 걸린 다른 동물의 대변을 통해서 감염이 되기도 합니다. 역시 회충에 걸린 강아지의 분변을요, 사람이 섭취하게 되면은요, 사람도 감염될 수 있으며 사람에게 개회충이 들어오면은요, 우리 몸 여기저기로 이동하여 기생을 하게 됩니다. 매달 강아지에게 기생충 예방약을 먹이거나 발라줌으로써 충분히 예방은 가능합니다. 사실 요즘에는요, 사람에서는 보기 드문 기생충으로요, 강아지를 통해서 걸리기보다는요, 회나 육회 같은 날고기나 레저 활동이나 밭일을 하는 등을 통해 흙을 통해서 감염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항상 여러분은요, 손을 잘 씻고 정기적으로 구충제를 복용하시면 충분히 사람도 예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살모넬라. 살모넬라 균에 의해서 옮기는 질병이며 사람에서는요, 대표적인 식중독 원인균이고요, 골수염이나 담낭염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무섭죠? 주로 강아지 공장이나 강아지 보호소, 지저분한 애견숍을 통해서 강아지 간의 감염이 일어나며 강아지 분비물을 통해서 사람에게 걸리기도 합니다. 사실 사람이 강아지 통해 옮기려면은요, 강아지 똥을 먹어야 되는데 그런 경우는 거의 없을 것 같고요. 사람이 주로 걸리는 경로는요, 오염된 음식을 생식하는 과정에서 많이 걸리거나 동물에게 생식을 줄 때 식탁이나 도마, 칼 등이 오염되어 걸리기도 하는 겁니다. 날음식을 피하시고요, 강아지에게 생식을 주지 말고요, 위생적으로만 관리하신다면요, 충분히 예방이 가능한 질병입니다. 네 번째는 피부사상균증, 곰팡이 감염을 말하는데요. 강아지 피부사상균증, 일명 링웜이라고 하는 일종의 곰팡이 감염증입니다. 사람으로 치면은요, 피부에 생기는 무좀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통 2살 미만의 어린 강아지에게 발병하는 질병이고요. 머리나 얼굴, 다리에 국소적으로 손톱만하게 털이 빠지며 원형 탈모 같은 피부염이 생기게 됩니다. 상처부나 주변부에 흰 각질이 보이고요. 사람에게 옮기면요, 붉은색의 손톱만한 원형 반점이 생기기도 합니다. 주로 이 피부사상균증에 걸린 강아지와 직접적인 접촉을 통해서 피부가 약한 사람에게 감염이 일어나고요. 연한 피부 부위인 팔이나 목 주변 등에 잘 나타나게 됩니다. 예방은요, 항상 어린 강아지를 만지면요, 손을 철저하게 쓰시고 모르는 어린 강아지는요, 직접 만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어떤가요? 생각보다 사람에게 옮기면 무서운 병이 많지 않은가요? 하지만 대체로 실내 생활하는 우리 강아지는요, 위생적이며 안전합니다. 대부분의 이런 류의 전염성 질병은요, 불결한 환경이거나 관리가 잘 안 된 공장형 견사, 보호소에서 오는 경우가 많으며 직접적인 접촉을 통해서 우리는 물론 우리를 통해서 강아지에게도 전파가 가능하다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손을 잘 씻으며 강아지에게 매월 구충을 철저히 해주시고요, 예방접종을 철저하게 해마다 해주시는 것이 가장 좋은 예방책일 것 같습니다. 오늘은 강아지와 뽀뽀하는 것은 안전한지, 강아지로부터 우리에게 옮길 수 있는 질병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강아지 상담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채널에 들어오셔서 이곳 스토어를 클릭하시면요, 제가 추천하는 많은 강아지 용품과 사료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엄선한 믿을 수 있는 사료나 간식, 용품들을 모아놓았으니 참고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PC로 제 채널에 들어와서 이곳 돋보기 모양을 클릭하셔서요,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관련 키워드를 치시면은요, 이미 제가 많은 영상으로 만들어서 아카이빙을 촘촘하게 해놨으니까 대부분의 여러분의 궁금한 점을 바로바로 찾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혹시라도 여러분이 궁금한 게 생긴다면요, PC로 제 채널에 들어와서 이 돋보기 모양을 클릭하세요. 아셨죠?